오케이. 아, 시끄러. 아, 시끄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맨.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케이. 방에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이상한 소리가 난다. 위험할 것 같은데. 무언가 있다. 이건 죽음. 여기로 갈게요. 와, 너무 좋아. 아, 야, 눈 가려. 또 나온다. 안 나오네. 침대에도 피가 고여있다. 와, 미쳤나? 이게 베개만 해도 피가 나는 거야. 진짜지. 약간 독방 정신병원 같아, 약간 이거. 좋겠다. 야, 이거 뭐 하면 이거 괴물 튀어나오면 할 텐데. 인정. 인정. 사람들이 신경 안 쓰는 있다. 오케이. 침대에도 피가 차여있다. 약간 마녀의 집 같다. 마녀의 집. 엘렌? 비올레? 열렸다. 여기가 어디야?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서 근데 별거 어쩔 건 없는데. 옷장 열쇠? 아, 진짜 열기 싫다. 옷장 열쇠? 으아! 옷장 안에 피범벅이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런 거 궁금해하면 안 돼. 오씨. 누구세요? 늘 다음을 준비해야 한다고. 야, 발소리 나. 아, 발소리 나고 너 누군데? 너무 안심하긴 일이지. 늘 다음을 준비해야 한다고. 아, 야, 발소리 나고 무서워, 얘 때문에. 음베. 얘는 뭐지? 3층 남자 복도 안쪽 열쇠. 어, 오케이. 야, 나와봐, 새끼야. 씨발.
<laughs> 씨발, 씨발, 씨발. 야, 근데 진짜 좀 잘생겼다. 와, 니 좀 잘생겼는데? 야, 너이 새끼. 야, 우리 좀 커플 같다. 그렇지 않니? 이거 봐봐. 와, 안녕. 아도, 씨, 깜짝 놀랐네, 새끼야. <laughs> 1번. 아, 네. 아, 로딩 너무 길다. 빨리 좀 해줄래? 됐다. 문자가 왔습니다. 너무 안심하긴. 발신자 표시 제한. 아디오. 여기를 연다는 거야? 여기? 오케이. 는 세이브. 아도. 와도. 세이브 할게요. 3층 남자 복도. 그럼 여자 복도도 있겠지? 공용 복도도 있겠지? 아, 너무 끔찍한 하루가 될 것 같다. 3층 세로 복도. 오. 철장으로 막혀있다. 아니, 못 놓으면 다 복도야. 짜증나게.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 어찌? 아니? 네 느낌이 그렇다면은 난 너를 말리지 않을게, 유저야. 아니? 넌 유저. 넌 loser. 아, 쉣. 어머! 진료실? 진료실? 새끼들의 죄악에 자비를 베푸소서? 아니네. <laughs> 애들의 죄악에 자비를 베푸소서. 죄악? 뭔 죄악? 최초의 존재 아담은 엄마에 의해, 그 후에 존재는 그의 후손 V에 의해, 가엾은 존재들과 실험, 삶과 죽음, 그리고 인체의 불확실성. 예? 컴퓨터로 뭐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어? 비어있는 서랍. 아니, 비어있으면 그냥 비어있다고 해. 비상통로 열쇠. 모조화분이 있다. 모조화분이 있다. 진료실에 침대가 있어? 신이 말했다. 너희들의 육체는 아무 쓸모없는 껍데기에 불과하다. 껍데기. 희망은 인간 본연의 환상이다. 가장 강한 무기이자 치명적 약점이기도 하고 본디 인간성을 잃는 것이다. 약간 경상한 그 삘인데? 저거 얘들도 다 사람인데 치료받다가 인간성을 잃어가지고 저 미쳐버린 것 같은데. 나도 미칠 거 아니, 나도 미친 건가 이제? 나는 이제 탈출하는 거야. 펑크록 세트 입고. 잠깐만. 비상통로 열쇠. 3층 비상통로를 열 수 있는 열쇠. 여기가 또 어디야?
안 열어. 어디 가다. 아. 어! <laughs> 어디로 가라고. 삑삑삑삑. 3층 비상, 여기? 여기? 여기로 가라는 거야, 너? 아니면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B 같다. 그쵸? 여기 같죠? 여기로 갈게요. 아, 진짜, 씨. 자, 더 읽을 건 없고, 영어만 먹고 갈게요. 빨리 열어! 아직 쫓아오는 것 같다. 빨리 가! 스위치가 꺼져 있다. 아니, 그런 미친 짓 하지 마. 미쳤어, 너? 너 신경 안정제 먹어야 될 것 같다. 아, 세이브! 세이브 되나? 잠겨있다. 목소리가 떨리는 건 왜일까? 잠겨있다. 잠겨있다. 야, 다 잠겼어. 너 진짜 때려버린다. 잠겨있다. 야, 그럼 저 파란 버튼 눌러야 돼? 어머. 에라리바! 예. 누구야? 용케 무시했네? 그럼 어디 한번 잘해봐. 뭐든 조심히 만지고. <laughs> 뭐야, 변태 같아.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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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웃으는 거야? 약간 여자를 갈아놓고 이렇게 괴로워하는 걸 보는 변태 같아. 아, 이거 좀 위험한데. 휴대폰을 삭제해라. 아싸, 세이브. 3층 방 20. 아무것도 없는 휴지통. 안 돼! 사실 내가 너무. 에이구, 뜨끈뜨끈하다. 어?
어? 열어! 어서와. 옷장하는 처음이지? <laughs> 쉣. 정말 더럽게 힘들다. 아, 로딩 너무 길어요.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색이 없냐? 오케이. 깔깔깔깔깔깔깔깔. 깔깔깔깔깔. 아우! 난 가라면 가라는 여자. 뭐야, 이 새끼야. 있냐? 나 니 보러 온 거 아니야. 오해하마. 나 니 보러 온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나는 아씨, 니가 에너지바 처먹었지. 쌍둥이 인형이 서로 팔을 감고 있다. 방금 놀아본 것 같은데. 어? 아싸! 나가. 근처 방에서 나는 것 같다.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다. 쌍둥이 인형 조각 팔. 팔 조각. 팔이 감긴 상태에 있다. 피가 나고 있다. 파란 손잡이. 잠겨있다. 잠겨있다. 열리냐? 아, 열리지 마. 제발 안 열리면 안 돼. 뭐야? 어? 야, 이거 딱 날 위한 것 같은데. 이걸 있는 척 막 괴물 쫓아온다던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나 말이야 알 것 같은데. 랩, 왼쪽은 빨강. 왜, 오, 오, 왼, 아, 오. 왼쪽 빨강. 오른쪽 파랑. 오, 왼, 위, 오, 아, 아. 잠깐만. 위에 거만 읽으면 알 수 있을 것 같다. 왼, 오, 위, 왼, 아오. 왼, 오, 위, 아, 아? 왼, 오, 위, 왼, 오, 아. 아닌데? 아오. 왼, 오, 위, 왼, 아, 오. 왼, 오, 위, 왼, 아, 오. 오케이. 왼, 오, 위, 뭐지? 왼, 오, 위, 왼, 아, 오. 오케이. 왼, 오, 위, 왼, 아, 오. 오케이. 왼, 오, 위, 왼, 아, 오. 오케이.
<laughs> 아니야, 미안해. 깔깔깔깔깔깔. 니만 웃냐? <laughs> 야, 이번엔 나 왜 죽은 거니? 이유만이라도 알게 해주면 안 돼? 야, 너무 궁금해서 그래. 내가 뭐 했니? 정신적인 압박이 너무 세가지고 정신이 눌려버리니? 아니, 이유를 알려주고 죽이란 말이야. <laughs> 아, 나 이 새끼 골 때리네. 잠깐만. 식량 안전제를 손에 들고 갈까? 아니야, 나에게 쌍둥이 인형의 팔 조각이 있다고. 에헤헤헤헤. 따라오기만 해봐. 내가 인형의 팔로 싸대기로 때려버릴란게. 오, 이렇게 쓸까? 아니야, 내 정신 안정제가 깎이고 있잖아. 아, 정신 안정제가 깎이고 있대. 야, 이거 다시 니네 줄게. 가자. 오, 안 주네. 이번엔 또 어디로 가야 되냐? 3층 세브. 잠겨있다. 잠겨있다. 갔던 데 또 가는 건가? 타범님의 성격은 알 수가 없어가지고. 파란 손잡이. 자, 이쯤에서 한번 배워보는 왼오위왼아오. 오케이. 허이. 여기는 가면 안 되나봐. 아직은 아닌 것 같아, 약간. 아직 나의 레벨로는 갈 수 없고 딴 곳으로 가자, 딴 곳. 어디로 가야 되지? 솔직히 나 다른 데 가기 싫어가지고 안 가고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휴지통. 침대에 아직 온기가 남아있다. 옷장에 피가 묻어있다. 오케이. 여기로 가볼까? 여기서 내가 방금 책 읽지 않았냐? 그치? 나 바보니? Yes! 아니, 빠가!
인형한테 가볼까? 인형아! 뭔가 움직이러 가는 걸까? 팔 줄게. 미안해, 이 새끼야. 장난 좀 칠 수 있지? 응? 그런 걸 하려면은 너는 인형이 아니야. 오케이. 뜻밖의 개이득. Thank you. 세이브를 하고 16분 찍었네. 2편은 여기까지 하자. 예! <laughs>